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인사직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직무를 원하는 분들은 많지만 대부분의 기업에서 인사직무를 신입사원으로 채용하는 일은 많지 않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인사라는 직무적 특성 때문입니다. 인사직무의 가장 핵심인 인재확보와 인재육성의 두 가지가 사회생활을 해보지 않은 신입이 하기에 어렵다는 인식 때문입니다. 인재확보의 업무는 인재를 채용하는 업무로 대기업의 경우 매년 상하반기에 신입을 채용하고 중간중간 채용이 필요할 때 경력직 채용을 진행합니다. 인재육성의 업무는 직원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거나 직원들의 자기개발과 임원진의 경력개발을 통해서 인재들이 회사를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업무까지 포함됩니다. 특히 이 과정이 힘든 이유가 인사팀은 대나무 숲 역할을 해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이야기를 듣고도 발설하지 않아야 하며 누군가의 고충을 계속해서 들어야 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여러 이야기를 듣고도 자신의 중심을 갖고 회사에 대한 애사심을 지켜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사직무는 구체적으로 인사기획과 육성, 채용과 노무보상으로 나뉘어집니다. 인사기획은 조직경영의 목표와 전략을 이해하고 구성원들이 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새로운 인사제도를 수립하는 업무이며 적재적소에 인원을 배치하고 공정한 기준에 따른 성과를 평가합니다. 육성 업무는 경영전략에 맞는 인재육성 전략을 수립하고 세부 직무별 전문가 육성과 경력개발 지원 등을 운영합니다. 채용은 신규 인력 채용과 우수 인력풀 사전 확보, 우수 인재 검증 프로세스 기획 등의 업무가 포함됩니다. 노무보상 업무는 노무 이슈 관리와 노조 노사 협의회 운영 관리, 연봉 등 보상제도 기획과 급여까지 관리하게 됩니다. 지식적으로 보자면 인사와 노무 관련 법규와 인적자원 관리에 관련한 지식, 조직 심리 관련 기초 지식이 필요합니다. 사람과 항상 함께하는 일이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필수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커뮤니케이션과 분석적 사고력, 문제 해결 능력과 협상 능력, 친화력까지 겸비하고 있으면 금상첨화입니다. 그렇다면 조직의 근간이 되는 사람과 관련된 광범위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조직 생활에서 리더를 해봤던 경험이 있다면 인사직무 채용에 유리합니다. 인사직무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구직자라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외국계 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에서 상담받아보세요.